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사령관님? 아, 헛개비는 아니시죠? 아, 죄송합니다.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<laughs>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. <laughs> 아니요, 쉽진 않죠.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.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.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?
내 구조물들이 너무나 잘 싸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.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.
나의 의지는 강철과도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오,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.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.
영광이 기다리는 곳이 리칸 터피샤.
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.
학살을 시작한다.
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.
나의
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.
배신은 죽음의 함대가 강.
나쁘지 않은 명령.
사령관님, 준비하십시오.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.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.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. 막아야 합니다. 아님 마시든가요. 사령관님 선택입니다.
말해라. 당장. 승천의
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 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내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. 나의 의지대로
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.
이 청원을 말해.
하고
뭐냐? 말해라.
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예, 괜찮습니다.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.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.
말해. 당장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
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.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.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.
하고 싶은 말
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. 사살. 나의 의지대로. 물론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? 내 시간을 네 청원을
말해봐라.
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.
죽음의 함대. 명령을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.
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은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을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.
우리 나의 의지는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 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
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. 정신 바짝 차려.
나
군주님,
뭐냐? 내 바람.
로봇이 왔다네! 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
물론
아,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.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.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.
이제 날 강화해도 좋다.
<laughs> 간헐천!
우리는 힘의 화신이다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. 이 주제를 잊지 마.
업그레이드 완료.
테라진이 넘치거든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
알라크.
물론 내가 필요할 거지.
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이 주제를 잊지 마. 유일한 배신당한 자들의 내 목숨.
말해, 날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뭐냐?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내 시, 물론 내가 내 목숨은 군주, 내 부족은 너보단 잘 싸운다.
말해라. 죽음을 통해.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엄청집니다.
배신당한 자들 내 목숨은 군주님께.
내 거미의 적수를
이 주제는
군주의 날 어떻게
알라크 메르시아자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
말해라. 들어준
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. 어우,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.
배신당한 자들의
멈춰달라. 죽어라, 당신. 내가 살 수 있도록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유일한
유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
내 목숨 배신당한 자들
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
테라진이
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. 기가 막히게 맞거든.
내가 죽음을 통해 날 숨기리라. 광신자여, 물론 네 청원은 말해. 군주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그럴싸. 배신당한
업그레이드 완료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아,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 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수행할 수 없습니다.
배신당한 자들 내 목숨을 군주님. 야, 서인의 발톱이 듣고 있는 행동이 유일한 길이다.
물론
연구 완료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내 목숨을 군주님. 이 주제 테라진이 넘쳐 흐르기를. 울라 알라코 메르시 말해라. 들어줄 줄 모르. 동의한다. 울라스 저리 행동이 유일한 길이다.
말해.
아이 말해라. 들어줄 줄 모르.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
집으로 오너라, 내 아이들아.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
테라진이 넘치 말해라. 들어줄 줄 모르니.
연구 완료.
알라라크님이 원하시면 따르겠다. 이 주제를 행동.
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.
서이 말해라.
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.
승리시
예, 의지.
말해라.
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내게 이 겁쟁이들의 감지를 없애버려.
군주가
내가 필요하게.
행동.
날 어떻게 섬기겠느냐.
알라크 이 주제를 잊지 못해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
내 시간을 나.
배신당한 척
내 목숨을 군주님께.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날 어떻게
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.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?
어떻게 상승들의 승진도 내 생명력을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 구하셨군요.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, 사령관님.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. 그렇죠. 제가 감사해야죠. <laughs>
말
우와, 이것들이 마지막 간을 차는 것 같습니다. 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당신 내가 살 수 있도록 내 시간을
뭐
말 날
아굴라스
내 너무나 잘 싸.
완전히 듣고 있다. 알라라크님이
내 목숨을 군주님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말해라. 들어줄 줄 몰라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이 주제 테라진이 넘치고
내 구조 너무나 잘 싸.
말해라. 들어줄 줄 몰라. 테라진 사인의
내 목숨을 군주님.
알라크 메르시 유일한 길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울 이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나가 거카스
내 목숨을 군주님. 강화될 준비가 됐다.
행동 유인 사인의
차원을 말.
테라진이 넘쳐나기를. 알라라크님이 원하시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알라라크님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이런 길이라.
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테라진이 넘쳐. 말해라. 들어줄 줄.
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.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. 고, 뭐냐?
테라
물론 내 군주의 너희의 힘을 내게 맡겨. 광신자의 생명력으로 내 생명력을 채우고 좋은 기다리는
테라진이 넘쳐. 나다.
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
사인
말해봐.
배신당한 자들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.
잘했어, 친구.